지난 상반기에는 저희 연구실장이신 김성철 교수님께서 해주셨었는데 이번 학기는 제가 맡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회를 맡은 한국불교연구원 원장 이주형. 먼저 저희 이번 6주에 걸쳐서 하는 강좌의 취지와 그 내용에 대한 소개를 먼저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024년도 하반기 강좌는 지금 여기에서 생각하는 불교의 근본 진리라고 이제 제목을 붙였습니다. 저희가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씩 강좌를 해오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어쩌면 한 두 번 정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주제로. 근데 원래 한국불교연구원이 저희가 잘 아신 바와 같이 올해로 창립 50주년을 맞습니다. 1974년 4월에 첫 문을 열었는데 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한국불교연구원이 연구와 재가불자 교육 및 공동수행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바로 7월 달부터 기초과정 강좌라고 하는 걸 열었습니다. 그래서 기초과정 강좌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창립자께서 보통 우리도 요즘 교리란 말을 쓰잖아요. 근데 교리란 말이 영어 같은 걸 얘기한다면 도그마다. 그러니까 하나의 정해진 것이고 말하자면은 불교가 가진 굉장히 강한 유연성이라 그럴까요? 뭐 이제 그런 것이 있는데 도그마라고 하는 거는 뭐 이단 나누고 그러는 것처럼 굉장히 경직된 거기 때문에 교리란 말을 쓰지 않겠다고 하시고 그냥 불교에 관한 기초과정이라고만 이름을 붙이셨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창립자가 돌아가실 때까지 뭐 전부 합치면은 수백 회에 걸쳐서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돌아가신 다음에도 한동안 이어지다가 이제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길 거쳐간 분들이 한 뭐 전부 합치면 뭐 몇만 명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Wonhyo Academy라고 하는 것은 원래 1988년에 만들어져서 이것은 학기당 이렇게 과목들이 개설되는 대학이나 대학원 과목들하고 비슷하게 운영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Wonhyo Academy는 몇 년 전에 다시 이렇게 매 학기 강좌식으로 부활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 2024년 하반기에 하게 된 강좌는 예전에 하던 기초과정을 염두에 두고 개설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교에 관해서 당시 기초과정은 불교 입문자든지 아니면 불교에 호감을 가지고 있는데 불교를 더 알고 싶으신 분들께 이제 불교에 대해서 사상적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것이었고, 창립자이신 이경 선생께서 아주 얇은 불교개론이라는 교재 형식의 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제를 원효 스님의 사상에 따라서 귀명삼보계에 따른 삼보에 대한 해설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하고 굉장히, 굉장히 다르게 진행이 됐었었는데요. 그래서 우리 연구원도 이제 우리 불교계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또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초과정 강좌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전처럼 한 분이 이렇게 집중해서 강좌를 하기는 좀 여러 가지 여건상 어려운 점도 있고 강사에게도 부담이 상당히 커서 저희가 형식을 바꿔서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불교에 관한 기본 개념이나 교의에 관한 것인데요. 여기 근데 스님도 와 계십니다만은 저희가 원래 <laughs> 염두에 두었던 것은 좀 더 쉽게 불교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불교 기본 개념들이 다 너무 잘 아시는 거기 때문에 구태의하는 방식으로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뭔가 다르게 또 뭔가 새롭게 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이제 저희의 의무감도 있고, 또 구태의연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쉽게 강의하는 거는 유튜브에 가면은 영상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고요. 저희는 그래서 똑같은 것을 답습하고 싶지는 않고 지난 상반기에 했던 것처럼 좀 젊은 신진 중견 연구자들을 강사진으로 이제 모셔서 강의를 꾸미고자 했습니다. 사실 지난 상반기 강좌를 저도 듣고서 굉장히 좀 경탄한 점이 있었는데 그 젊은 연구자들이 대단히 아주 실력이 우수해서 제가 아주 굉장히 탄복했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연세 드신 강사 중에 조금 연세 드신 분하고 얘기했더니 그분도 자기도 그렇게 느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2000년대 이후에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신 분들은 학습과 연구의 환경이 굉장히 달라졌던 거거든요. 외국 자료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에도 훨씬 접하기가 쉬웠고, 저희 교수들도 제 또래 교수들은 그런 농담을 합니다. 제 또래하고 위에서는 아, 우리는 후진국에서 태어났는데 후진국에 태어나서 후진국에서 자랐는데 선진국에서 태어난 애들을 가르치고 있다. 그런 농담을 하는데 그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교육과 연구 환경도 몰라볼 정도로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그런 수혜도 받았고 또 열심히 공부도 하셔서 그런 우수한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을 모셔서 좀 새롭게 좀 다르게 강의를 들어보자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6분을 모셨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 같은 데는 글을 띄웠는데 여기 그렇게 젊지는 않지만 비교적 젊은 물음표 적어도 40대 됐으니까 아주 젊다고는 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제 모셨고요. 맨 마지막에 하시는 분은 확실히 젊지는 않습니다. 안성두 전 원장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젊다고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강사들을 모시고 이제 개념을 쉽고 넓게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쉽게 하더라도 이제 강의해 주실 분들마다 연구 분야나 연구의 초점에 따라서 자신의 이제 해석과 자신의 방식대로 강의를 하시게 될 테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연하게 강사 선생님들께 맡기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넓게라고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 제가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만은 이런 개념들이 불교 사전에 이렇게 쫙 정의된 것처럼 설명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거 읽으면 너무 재미없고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또 맨날 이렇게 한자 단어 써가면서 비슷하게 하는 설명 그런 거 하지 말고 또 좀 더 넓은 맥락에서 예를 들어서 오늘 강의하실 우리 강영철 선생님은 인도 사상, 인도 종교를 공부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하고 넓은 맥락에서 설명을 해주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은 저희가 6시 반부터 9시까지로 잡고 있는데 좀 유연하게 진행을 하려고 그러고요. 강사 선생님들에 맞춰서. 그래서 원래 강 선생님은 그래서 저희가 6가지 주제를 잡았는데요. 사실 사제 8정도, 우리가 부처님 말씀하면은 가르치면 사제 8정도부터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연구실장에서 김성철 교수님이 토요법회에서 계속 부처님이 처음에 무슨 설법을 하셨는가로부터 강의를 진행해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 사제 8정도에 대한 얘기가 그동안 한 2, 3회는 걸쳐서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새삼하기는 그래서 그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그럼 뭐 우리 3법인, 4법인 그런 거 생각할 수 있는데 제법무아, 무아는 뭐 누구나 다 잘 아는 것 같은 문제이기도 하지만 또 그러면서 학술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불교 관련 학회에서도 이렇게 모여서 얘기하고 있는 거 저도 이제 영상으로 있는 거 본 적이 있는데 그걸 듣고 있으면은 야, 이분들도 막 서로 혼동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래서 강영철 교수님께 무아를 부탁을 드렸고 지금 우리 예고 나간 대로 그 다음 5개 주제가 이어지겠습니다.